안녕하세요. 필라테스 강사 박종호입니다. 아, 사월달은 리포머를 이용해서 이제 회전근개 강화를 할 수 있는 시퀀스를 준비해 봤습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이제 척추 움직임을 만들고, 두 번째로는 이제 어깨 안정성, 마지막으로는 이제 통합, 상하체 통합 움직임을 통해서 어깨를 회복할 수 있는 시퀀스를 진행해 보겠습니다. 자, 일단 여기 안으로 들어와서 자, 무릎을 대고 kneeling 포지션에서 어, 자세를 이렇게 만들어 볼게요. 자, 처음에는 엉덩이를 뒤로 좀 빼놓고, 음. 자, 고개랑 등 허리를 동그랗게 숙여 볼 거예요. 그리고 이제 숄더 데스크를 몸 쪽으로 당겨오는 힘을 주면서 등 고개를 쭉 펴볼 거예요. 당기는 힘을 주면서 이제 고개를 더 들어볼까요? 고개는 전상방 위쪽으로 다시 풀면서 고개랑 등 허리를 동그랗게 말았다가 당기면서 허리 등 고개 순으로 쭉 펴봅니다. 둘, 반복. 갖고 오면서 호흡을 쭉 뱉고, 세 개, 몸 쪽으로 당기면서 호흡 뱉고, 다섯, 아, 세 번 더. 광배근을 조이는 힘을 이용해서 척추를 펴주시면 됩니다. 일곱, 한 번 더, 후, 오케이. 자, 이번 한 손으로만 잡고 한 손은 뒤통수에 올려볼 거예요. 자, 그 상태에서 자, 먼저 자, 이 왼쪽 팔꿈치를 왼쪽으로 쭉 열어볼 거예요. 쭉 열고 오른쪽 손으로 당기면서 제자리로 가볼게요. 자, 다시 앞으로 이동시키면서 회전, 다시 당기면서 닫고 앞으로 밀면서 회전. 자, 네 개, 다시 다섯, 자, 한 번 더, 여섯. 자, 반대쪽 진행해 볼게요. 자, 갖고 오면서 닫고 열고, 하나. 이때 중요한 거는 엉덩이 쪽, 허리 쪽 최대한 고정시켜 주는 게 중요합니다. 둘, 다시 세 개, 아, 세 번 더, 네 개. 자, 두 개만 더 해볼게요. 다섯, 한 번 더. 자, 오픈, 오케이. 자, 이제 제자리에서 그대로 한번 일어나 보시고, 자, 그리고 나서 두 손으로 여기를, 이 숄더 데스크를 이렇게 딱 잡아볼 거예요. 일단 무릎은 살짝 구부린 상태에서 자, 마찬가지로 고개랑 등 허리를 동그랗게 말 거예요. 그 다음에 몸쪽으로 쭉 긁어온다는 느낌으로 허리 등 고개 쭉 펴고, 하나. 자, 척추를 폈으면은 살짝 잡고 풀어주시는 게 좋아요. 둘, 세 개. 광배를 쫙 눌러주면서 등 펴주고, 네 개. 자, 네 개만 더. 다섯, 자, 여섯. 자, 두 개만 더 해볼게요. 일곱. 척추가 뻐근해지는 걸 느껴주시고 마지막 한 번 더. 자, 스톱. 버티고 있어 볼게요. 그 상태에서 오른쪽 손만 앞으로 한번 뻗어주시고, 자, 그대로 천천히 위로 올렸다 내리기 반복. 하나, 둘, 여긴 계속 당기는 힘 유지. 세 개, 네 개, 자, 두 개 더, 다섯, 한 번 더, 여섯, 반대쪽 당겨놓고 하나, 둘, 상체 최대한 고정. 아, 세 개, 올릴 때 호흡 뱉고 네 개, 자, 두 개 더, 다섯, 한 번 더, 여섯. 오케이, 완전히 풀어보시고, 자, 뒤로 조심히 한번 나와 보실게요. 자, 다음 동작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이제 carriage가 이동될 거예요. 양손으로 이 긴 스트랩을 잡아 볼게요. 어, 잡고, 자, 몸쪽에 딱 붙여서, 자, 구십 도 각도 만들고, 자, 시선은 정면 고정해 주시고 오른쪽 팔만 앞으로 펀치하듯이 쭉 뻗어 볼 거예요. 어, 뻗고, 자, 반대쪽. 자, 뻗었을 때 몸통이 자연스럽게 로테이션이 걸릴 수 있대. 자, 이때 시선은 거울. 오케이, 돌아오고 반대쪽 뻗으면서 흉추 로테이션. 그렇지. 시선은 정면 고정. 다시 네 개 돌아오고 호흡 뱉으면서 다섯, 다시 다섯 개만 더, 여섯, 다시 일곱, 아, 세 번 더. 그래서 흉추에서의 회전이 걸릴 수 있을 정도로 길게 펀치해 주시면 됩니다. 두 개 더, 아홉, 마지막 쭉. 오케이. 어, 스트레치 주시고 다음 동작으로 넘어가 볼게요. 자, 다음 동작은 자세를 이렇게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이제 여기에서 어깨 안정성 운동을 해볼 거고, 자, 우리 푸시업 포지션을 한번 취해 볼게요. 푸시업 포지션 그대로. 그렇지. 버티기 오 초. 오, 사, 삼, 이, 일. 무릎 떨어뜨리고 다운. 자, 한 템포 쉬었다가 다시 한번 푸시업 포지션. 자, 오 초. 자, 다운. 둘. 자, 다시 한번 더. 오, 사, 삼, 이, 일. 다운. 다시 한번 더. 자, 오, 사, 삼, 이, 일. 다운. 마지막 한 번 더 버티기. 풋발을 계속 밀어내는 느낌으로 오, 사, 삼, 이, 일. 오케이. 좋습니다. 쉬고 있어보고, 자, 이제 여기서 난이도를 올려볼 건데, 자, 풋 바를 잡은 상태에서 몸통이, 몸통만 그대로 천천히 뒤로 가는 거예요. 그러면은 어깨와 손의 거리가 멀어지면서 부하가 더 실리고 복부에도 부하가 더 실리는 걸 느껴질 수가 있을 겁니다. 자, 푸시업 포지션 한 다음에 자, 천천히 그대로 뒤로 살짝만 왔다가 다시 제자리. 하나, 좋아요. 많이 갈 필요 없어요. 둘, 뒤로 갈 때 호흡 뱉고 후, 세 개, 다시 네 개. 자, 지금부터 두 개만 더 들어가 볼게요. 다섯. 자, 마지막 호흡 뱉으면서 쭉. 오케이. 쉬고 있어 볼게요. 자, 이제 다음 동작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잠깐만요. 자, 이제 여기에 손을 이렇게 한번 딱 대볼게요. 자, 옆에서 봐-, 보게 되면은 딱 네발기기 자세가 나와요. 자, 여기에서 양쪽 무릎만 이 센티미터만 떼볼 거예요. 버티기 삼 초, 삼, 이, 일, 다운. 다시 한 번 더. 삼 초, 삼, 이, 일, 다운. 다시 삼, 이, 일, 다운. 자, 지금부터 세 개만 더. 자, 무릎 대고 삼, 이, 일, 네 개. 자, 두 개 더. 삼, 이, 일, 다섯. 마지막 한 번 더. 삼, 이, 일, 오케이. 쉬고 있어 볼게요. 자, 여기에서 이제 응용 동작을 한번 해볼 거예요. 자, 자세 한번 취해보고, 자, 무릎을 떼고 이 센티미터 정도. 자, 그대로 푸시업 자세 만들어 볼게요. 하나, 그대로 다시 제자리. 다시 한번 뒤로 쭉, 둘, 돌아오고, 다시 호흡 뱉으면서 세 개, 다시 네 개. 자, 두 개만 더. 다섯, 라스트 앞으로 쭉. 오케이. 쉬고 있어 볼게요. 예. 쉬었다가 이제 한 번 더 난이도를 올려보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푸시업 포지션 만들고, 자, 앞에 풋 바로 두 손을 이동시킬 거예요. 자, 시작. 하나, 음, 다시 제자리. 둘, 다시 앞으로 이동. 셋, 제자리. 네 개, 반복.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하나만 더. 아홉, 마지막. 오케이. 무릎 대고 쉬고 있어 볼게요. 음. 자, 이렇게까지 난이도 설정을 할 수 있고, 여기까지 잘 따라오신 분들은 한 번 더 난이도를 올려볼 거예요. 자, 이제 손을, 어, 이 풋 bar 한번 잡아볼게요. 음. 잡고, 자, 푸시업 포지션 만들어 오시고, 자, 여기서 그대로 내려갈 건데 끝까지 내려가지 말고 하프 가동 범위까지만, 절반까지만 내려갔다가 위로 up. 하나, 다시 내려갔다가 위로 up. 둘, 다시 내려가고 세 개, 세 번 더, 네 개, 자, 두 개만 더, 다섯, 마지막 위로 쭉. 오케이. 음, 좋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다음 동작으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내려와 보고, 자, 이제 상하지의 통합 움직임으로 진행해 볼 건데, 자, bird dog 포지션을 만들어 주실 거예요. 그 다음에 이 스트랩을, 자, 이 앞쪽을 잡아주시고 몸쪽으로 로우 하면서 진행해 볼게요. 하나, 둘, 이런 식으로 돌아와서, 자, 왼발을 뒤로 쭉 뻗고 오른손으로 여기 한번 잡아볼게요. 음. 자, 좀 더 위에 한번 잡아볼까요? 오케이. 자, 밸런스 잘 잡고 몸쪽으로 천천히 당겼다가 돌아오고, 하나, 다시 둘, 아, 세 개, 네 개, 자, 네 번 더. 지지하고 있는 손은 지면을 계속 밀어내는 힘을 주시는 게 좋습니다. 여섯, 자, 두 개 더, 일곱, 한 번 더, 여덟, 오케이. 음. 자, 팔 바꿔보고, 자, 이제 여기 이쪽 한 번 더 잡고, 자, 한 번 더 여덟 개 진행해 볼게요. 하나, 자, 둘, 아, 세 개, 네 개, 자, 네 번 더, 다섯, 자, 세 번만 더 해볼게요. 여섯, 자, 두 개 더, 일곱, 마지막 여덟. 오케이. 음. 자, 이제 뒤돌아서 똑같이 네발기기 자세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방금 전에는 당기는 로우 방식으로 했는데 이제는 앞으로 펀치하듯이 프레스 방식으로 진행해 볼게요. 손으로 잡고, 자, 이 상태에서 어깨보다 아래쪽으로 주먹이 올 수 있도록 하나, 둘, 다시 호흡 뱉으면서 세 개, <clears throat> 네 개, 다섯, 자, 세 번 더, 여섯, 자, 두 개 더, 일곱, 자, 마지막 한 번 더, 여덟. 오케이. 손 빼고, 자, 이제 오른손으로 잡고, 자, 이제 왼발을 뒤로 쭉 뻗어 오실게요. 자, 여기서 앞으로 여덟 번 펀치 하나, 반복. 그래서 이렇게 옆에서 봤을 때 상체각이 이렇게 사선으로 올라와 있는 게 좋습니다. 자, 네 번 더, 다섯, 아, 세 번 더. 자, 두 개만 더 해볼게요. 일곱, 마지막 앞으로 쭉 찔러주고, 오케이. 음.
자, 쉬고 있고, 자, 이제 다음 동작으로 넘어가 볼게요. 여기서 발끝 세워주고 발과 무릎은 골반 넓이로 동일하게, 그다음 엉덩이 뒤로 빼서 상체각을 이렇게 숙여 주실 거예요. 지면, 지면과 거의 수평이 될 수 있을 정도로 여기서 프레스하는 방식으로 엉덩이 뒤로 빼서 상체를 지면과 거의 수평으로 숙여준 다음에 고개만 살짝 들고 거기서 그대로 팔꿈치를 쭉 폈다가 다시 돌아오고, 자, 이렇게 일단 여섯 개만 반복해 볼게요. 둘, 다시 세 개, 자, 네 개, 자, 두 개 더, 다섯, 마지막 여섯. 오케이. 팔 사이 거리를 좀 더 좁게 만들고, 자, 왼손을 앞으로 한번 들어볼게요. 음, 그 다음 똑같이 쭉 숙여 볼 거예요. 한 손으로만 프레스하는 거예요. 하나, 둘, 다시 세 개, 자, 네 개, 자, 두 개 더, 다섯. 한 손으로 하면은 당연히 부하가 자연스럽게 많이 실릴 거예요. 오케이. 자, 팔 교체하고 오른손 앞으로 뻗고 여섯 번. 하나, 둘, 자, 세 개, 자, 네 개, 자, 두 번 더. 그 정면에서 봤을 때 어깨가 이렇게 올라가지 않도록 계속 끌어내려 주시는 게 좋습니다. 한 번 더. 오케이. 자, 이제 무릎 사이 간격을 더 좁게 한번 만들고, 자, 똑같이 자세 한번 취해 볼게요. 거기서 왼발을 뒤로 쭉 뻗을 거예요. 왼발을 뒤로 쭉 뻗고, 오케이. 그 다음에 자, 오른손을 앞으로 뻗고, 자, 왼손으로만 <clears throat> 앞으로 쭉 밀었다가 천천히 팔꿈치만 구부리고, 하나, 둘, 여기 어깨가 많이 올라가지 않도록, 그렇지. 팔꿈치를 몸에 좀 더 밀착해 주시는 게 좋아요. 접을 때. 그렇지. 아, 세 개, 자, 네 개, 자, 지금부터 두 개만 더 가볼게요. 다섯, 마지막 여섯. 오케이. 돌아오고 반대쪽 팔 넓이를 좀 더 좁게도 괜찮아요. 오른발 뒤로 뻗고 왼손 앞으로 뻗고 오른손으로만 펀치. 하나, 자, 둘, 세 개, 네 개. 자, 지금부터 두 개만 더 가볼게요. 다섯. 자, 마지막 앞으로 프레스. 오케이. 내려보고, 어. 자, 다음은 이제 리포머 박스 이용해서 좀 더 해볼게요. 자, 병목쌤의 자세를 이렇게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오른발을 뒤로 한번 쭉 뻗어 볼게요. 왼손으로 이 숄더 데스크 여기 딱 잡아볼게요. 그대로 앞으로 쭉 밀 거예요. 자, 쭉 헌치 하나, 다시 둘, 자, 좀 더 천천히 세 개, 다시 네 개, 다시 다섯, 한 번 더 여섯. 오케이, 쉬고 있다가 자, 이제 다리 움직임이랑 같이 해볼 거예요. 자, 다시 한번 손 얹어놓고, 자, 무릎은 지금 뻗지 말고 떼고만 있어요. 자, 프레스 하면서 뒤로 쭉 뻗을게요. 동시에. 다시 동시에 가져오고, 하나, 둘, 세 개, 자, 네 개, 다섯, 자, 마지막 한 번 더, 여섯. 오케이, 쉬고 있고, 자, 이제 다음 동작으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병모쌤이 자리에서 한번 일어나 보고, 자, 이 리포머 박스 위로 완전히 올라오신 다음에 다리 한쪽을 댈 거예요. 손을 이제 골반 앞에 위치, 그 다음에 single leg deadlift 하듯이 뒤로 뻗으면서 다리를 상체를 숙일 거예요. 이와 동시에 손을 Y raise 하듯이 쭉 올렸다가 돌아오고, 이렇게 반복 한번 해볼게요. 오른발 얹어주고 손 아래쪽에 내려놓고, 자, 뒤로 쭉 뻗으면서 Y raise 하나, 돌아오고 다시 둘, 자, 세 개, 자, 네 개, 다섯, 여섯, 일곱, 한 번 더 쭉. 오케이, 완전히 한번 내려와 보시고, 그 다음에 이 스트랩을 이 팔꿈치 쪽에 이렇게 한번 껴볼게요. 껴고, 난 손등을 저를 이렇게 보여줄 거예요. 자, 팔꿈치랑 어깨랑 높이 동일하게, 자, 그대로 외전시켜 줄 건데, 외전시킬 때는 손바닥의 정면, 그렇지, 돌아오면서 손등의 정면 반복. 그래서 능형근 쪽이랑 이 승모근 쪽을 최대한 조여준다는 생각으로 쭉 세 개, 다시 호흡 뱉으면서 네 개, 다섯, 자, 여섯, 자, 두 개 더, 일곱, 한 번 더, 여덟. 오케이. 자, 이제 스트랩을 손으로 이렇게 한번 잡아볼게요. 손가락 꽉 쥐어서, 자, 자, 손목을 위로 신전시켜 준 다음에, 자, 이 팔꿈치는 어깨랑 동일한 높이가 제일 좋습니다. 여기서 천천히 외회전 갔다가, 자, 내회전에서 더 천천히 하나, 다시 둘, 난 손을 조금 더 안쪽으로, 그렇지, 세 개, 네 개, 자, 지금부터 네 개만 더 해볼게요. 다섯, 자, 세 번 더. 그래서 이 리포머 스트랩 장력이 동작 내내 일정할 수 있도록 해주시는 게 좋아요. 자, 두 개만 더. 일곱. 마지막 위로 쭉. 자, 스톱. 그 상태에서 그대로 프레스 천천히. 승모근 조여지는 거 느껴주신 다음에 프레스 하나, 천천히 돌아오고 다시 둘. 돌아올 때는 광배를 조인다고 생각하는 게 좋아요. 천천히 프레스 다운. 좋아요. 자, 두 개만 더. 둘. 라스트 위로 up. 오케이, 좋습니다. 음. 자, 옆으로 완전히 한번 나와보고. 자, 이제 오늘 준비한 시퀀스는 여기까지입니다. 예, 오늘도 많은, 많은 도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